그래서 실제로 저희 수업에서는 베이직한 플랭크를 사실 하고 있지 않고요. 무릎 통증이나 허리가 약하신 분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베이직한 플랭크는 적어도 운동한 지 한 달 이상, 근력이 나쁘신 분들은 2달, 3달 이상을 하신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복댕이 여러분, 은별 필라테스입니다. 제가 오늘 운동 영상에서는 플랭크 할 때 우리 어깨가 아프신 분들, 그래서 플랭크 할 때 승모근에 통증이 있는 분들, 허리에 통증이 있는 분들에 대해서 왜 그런지 짚어드리고 바른 플랭크 자세를 알려드릴 거예요. 먼저 플랭크 자세가 잘못되었기 때문에 아프신 건데요. 승모근부터 짚어볼게요. 승모근 할 때 우리가 왜 아프시냐면 플랭크 할 때 팔꿈치를 내려두고 여기서 어깨가 과하게 넘어가거나 아니면 목이 내려가면 이 목을 받쳐주려고 어깨가 계속 말리게 돼요. 바른 플랭크 자세가 되지 않을 뿐더러 이 상태로 계속 되시면 승모근에 통증이 올 수 있고요. 또 우리가 손을 바닥에 짚고 플랭크 동작을 했을 때 플랭크가 가장 쉬운 동작을 기준으로 보면 허리를 이런 식으로 꺾고 있으시는 거예요. 복부의 코어 근력이 약하다 보니까 배를 이 중력의 반대 방향으로 밀어 넣어서 코어 운동을 해야 되는데 이 중력 무게를 그대로 다 받아서 내려가시는 거죠. 마치 임산부의 배처럼 배가 계속 내려가는 현상이 나와요. 이게 계속되시면 허리에 무리가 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고치는 게 가장 중요하고, 고치려면 플랭크를 가장 쉬운 것부터 해서 마스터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 수업에서는 베이직한 플랭크를 사실 하고 있지 않고요. 무릎 통증이나 허리가 약하신 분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베이직한 플랭크는 적어도 운동한 지 한 달 이상, 근력이 나쁘신 분들은 2달, 3달 이상을 하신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물론 컨디션이 좋으신 분들은 바로 해주셔도 상관이 없겠지만 허리가 약하거나 또 무릎이 약하신 분들은 플랭크 자체만으로도 엄청 큰 통증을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알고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플랭크를 제가 4가지 스텝으로 쉬운 버전, 어려운 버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가장 쉬운 버전은 뭐냐면 완전 초보자분들은 팔꿈치를 두고, 이때 저희 수업은 일자로 안 하고 손을 삼각형을 만들어서 잡고요. 다리를 멀리 뻗어서 골반을 살짝 내려줄 거예요. 이제 다리를 들고 엉덩이가 과하게 내려가지 않게 올라갈게요. 그래서 우리 골반의 라인이 어깨 정도 위치까지 올 수 있도록 여기서 버티기를 10회요. 여기서 마시고 내쉴 때 배 넣으면서 배 들어가는 거 보이죠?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이런 식으로 조이는 자세를 하고요. 그 다음에 가능하면 좀 더 골반을 내려요. 이게 2단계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이때 가장 중요한 거는 손이 근력이 괜찮으면 다행이지만 그게 아니라면 팔꿈치 쪽으로 자꾸 이런 식으로 버티시는 분들이 있어요. 뼈로 버티지 않게 손으로는 바닥 전체를 밀어내고 힘을 쓰셔야 되고요. 플랭크는 전신 운동이기 때문에 이 몸을 가깝게 하는 게 아니라 바닥을 밀어내서 전체 힘을 쓰셔야 돼요. 전체 힘이란 뭐냐면 코어는 당연한 거고 밀어내면서 등 근육의 힘, 그리고 위에서 너무 올라가지 않게 살짝 내려가서 눌러주니까 또 가슴 근육에 힘이 들어가고 허벅지 앞에 뒤에 다 자극이 갈 수 있어요. 이게 끝나면, 이렇게 두 가지 스텝이 끝나면 세 번째 스텝으로 이제 손을 쓸 거예요. 그렇죠? 이게 얼마나 높은 난이도인지 이제 좀 체감이 되시죠? 이때는 조금 더 자세가 인지하기 쉬우실 거예요. 네 발로 엎드린 다음에 거기서 한 발 뻗고 제가 다시 골반 위치가 높아요. 반대쪽도 한 발씩 뻗어줘요. 몸이 너무 뒤로 가거나 너무 앞으로 가지 않게 여기서 버틴 다음에 10회 버티기. 목도 가급적이면 너무 숙이지 않게 들어서 저는 하는 편이고, 끝나면 그 다음에 완전 사선으로 제대로 된 플랭크 자세로 버티는 거예요. 요렇게 해서 플랭크를 네 가지를 나눠서 제일 쉬운 거부터 완전 하이 레벨까지 수업 나눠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그룹 수업도 레벨을 다 나눠서 하는 것처럼 여러분이 운동을 집에서 홈트레이닝으로 하실 때 아프신 분들은 무리해서 그걸 하고 원인을 찾기보다는 좀 더 쉬운 동작, 그 동작에서 나오는 쉬운 동작을 찾아서 하시는 게 더 중요해요. 그렇게 해서 근력을 키운 다음에 level up을 하시는 게 더 좋아요. 제가 <laughs> 플랭크를 하면서 말을 하느라 조금 허덕이고 있는데 오늘 그러면 이렇게 네 가지 알려드렸고 제가 5회씩 하는 거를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제일 쉬운 거부터 자, 바닥 짚고 밀어내면서 5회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잠깐 쉬고 쉴 때부터는 무릎부터 내려오세요. 자, 풀어주고, 자, 이번엔 다시 좀 사선으로 2레벨. 자, 사선이에요. 자, 마시고 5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부터 내려오고. 자, 풀어주고. 자, 이번에 세 번째 레벨. 완전 베이직에서 조금 난이도 낮춘 상태예요. 무릎 하나 뻗고 다시 반대쪽 똑같이 이 상태예요. 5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럴 때는 무릎부터. 자, 지금 플랭크부터는 사이사이에 쉬면서 손을 풀어주시는 거 까먹지 마세요. 손에 무리가 가니까 손을 피거나 주먹 쥐거나. 자, 이제 완전히 사선이에요. 자, 사선 마시고 5회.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려오고 쉴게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4가지 스텝 5회씩 해서 알려드렸고요. 승모근 통증 있거나 무릎 통증 있으신 분들은 가급적이면 자세를 정확히 해서 해보시고, 승모근 통증 같은 경우에는 플랭크 자세를 바닥을 밀어내는 이 팔의 동작만 정확히 하시면 거의 대부분 통증이 없으시고요. 무릎 통증은 플랭크를 사실 피하는 게 제일 좋아요. 이미 코어에서 근력이 못 버티다 보니까 무릎 쪽 근력을 조금 더 많이 쓰셨을 거고, 또 자세 자체가 누워있는, 이게 중력을 받는 상태잖아요. 무릎에 좋진 않아요. 그래서 무릎 컨디션이 좋아지고 다른 근력이 좀 보강이 되었을 때 그때 플랭크를 해주시는 게 무릎에는 가장 좋아요. 다시, 그리고 또 허리 통증 있으신 분들도 자세를 바닥을 밀어내는 이 힘을 사용하시면서 가장 쉬운 레벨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이거 참고해서 오늘 동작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